약불로 해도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 넣어줄게요. 쉽지 않다. 이유식. 더는 게 너무 힘드네요. 오늘은 오트밀을 먹습니다. <laughs> 줄게. 줄게요. 이유식 오늘 2차인데 3회차 오트밀 미리 만들어줬습니다. 이걸 보고 만들 거예요. 짠! 쿠팡에서 샀어요. 퀵 오트밀. 이거를 20g. 꽤 많네, 20g. 20g이 요 정도예요. 꽤 많죠? 물을 160ml 넣으래요. 계량컵이 있지요? 제가 다이소에서 산 계량컵이 있거든요. 이걸로 160을 맞춰봅시다. 160? 물을 넣고 확 끓어올리면 약불로 줄이고 1분. 근데 이거 세게 하니까 타더라고요, 냄비가. 이 정도 불로 해야 돼. 벌써 이렇게 올라올라. 끓기 시작하거든요. 약불로 해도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불을 끌게요. 입자가 너무 큰데? 식을 때까지. 식으면 블렌더로 한번 갈아야 돼. 놔둬볼게요. 갈아야 됩니다. 퍼졌으려나? 근데 알이 너무 굵은데? 갈긴 할 거지만. 이거를 여기다 넣어줄게요.
엄청 갈아야 될 것 같아. 쌀보다 더 굵은데? 이 정도면 됐나? 질감이 아직 여기 하면 될 것 같아. 이건 자무나 보다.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약간 굵은 것 같은데. 약간 굵은 것 같죠? <laughs> 줘보지 뭐. 15mm씩. 노느는 게 너무 힘들어. 쉽지 않다. 이유식. 더는 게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얘는 미움보다 좋은 냄새가 나. 깔끔하게 꼬리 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어, 알겠어. 리온이가 잠이 와가지고 채워야겠습니다. 7개 나오네. 15는 안 나올 것 같고 조금 남았는데 아까우니까 여기 넣을까? 10ml. 아! 바보였다. 하나는 용기에 먹게 바로 해줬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면 꺼내죠 뭐. 먹어볼까요, 김리온씨? 오늘은 오트밀을 먹습니다. 턱받이를 안 했네요. 김리온 턱받이에요. 밥 먹지요. 짜잔, 밥 먹어볼까요? 일단 어제 먹었던 미음을 먹어볼까요? 온도 괜찮아? 온도 괜찮으세요? 온도 괜찮으세요? 온도 괜찮으시구나. 이제 오트밀 먹어보자. 요건 오트밀이라는 건데, 리온아. 짠, 오트밀. 맛이 어때? 맛있어? 좀 맛있어? 맛이 좀 이상해?
오트밀 어때? 좀 맛있나 보다? 요건 쌀? 근데 왜 이렇게 삐뚤게 앉아있는 것 같지? 어! <laughs> 줄게, 줄게. 줄게요. 맛있구나. 여기 있네. 오트밀 다시 먹어봅시다. 냠냠냠. 맛있어? 잘 먹네, 오트밀도. 빨리 줘. 아니, 쌀보다 오트밀이 더 맛있나 보네. 빨리 달라고 하네. 이 맛이야, 그지? 엄청 잘 먹네. 내일은 소고기 먹는 날인데, 리온아. 엄청 잘 먹네. <gasps> 와. 물도 좀 줄까? 빨아야지, 리온아. 까먹었어, 그지? 어떻게 먹는 건지. 맛있어. 아. 아. <laughs> 붕어 입술 왜 하는 거야? 냠냠 해야지. 냠냠 냠냠. <laughs> 아. 아. 다 먹었어? 아직 남았는데?
너무 맛있나 보네. 어제보다 반응이 더 좋은데 소고기 더 잘 먹겠다. 아이, 맛있어, 김리온이. 오구 잘 먹어. 오구 잘 먹어. 오구 잘 먹어. 약간 구수한가? 응? 어이구, 빨아먹어. 아이고. 천천히. 어이구, 트름도 나오고 밥 먹다가. 다 먹었다. 어이구, 트름 나와. 완뽕이야, 리온아. 다 먹었어. 다 먹었습니다. 완뽕!